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할인, 또 할인, 또 할인, 네, 할인을 몇 번씩 지금 해드립니다. 네, 원가 이하의 가격, 네, 전국 최저가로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자, 구십팔 번부터 갑니다. 오늘은 자, 가로, 얘는 어, 영신다육 수제화분이고요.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네. 아, 가로가 십이, 하나는 가로가 십이고 하나는 십, 그 다음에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두 개에 육만 원짜리, 두 개에 삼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이렇게 수제화분이에요. <laughs> 네, 저희가 만든 수제화분. 음. 얘는 <laughs> 좀 작고 뒤에 치는 좀 더 사이즈가 큽니다. 네. 자, 구십팔 번 두 개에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 자, 구십구 번입니다. 얘는 어, 국내분이고, 네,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삼, 세 개 세트에 삼만 육천 원인데 어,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엄청 단가있던 애인데 지금 많이 세일하니까요. 이렇게 세 개 세트에 자, 이만 오천 원, 네, 원가 이하의 가격입니다. 구십구 번, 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삼만 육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백 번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점 오, 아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천 원짜리, 어, 이렇게 넓고 입 있는 데가 넓어서 얘는 좋은 것 같습니다. 색깔은 요런 종류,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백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백일 번, 네, 가로가 구, 높이가 십, 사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어, 얘는 요렇게 마른 꼴로 생겼고요. 네, 자, 이것도 수입은 아니고 국내산입니다. 네, 자, 가로가 구, 높이가 십, 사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네, 그 다음에 토분입니다. 얘는 토분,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만 원짜리 칠천 원. 물구멍이, 어, 많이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개씩 더 뚫어가지고, 네, 토분. 자, 백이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어, 백삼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농분이고요. 전에 엄청 많이 팔렸던 아이인데, 네, 재고 한 박스 있어가지고 또 들어온 거기 때문에, 네. 크기도 크고, 네, 가성비 좋은 화분이에요. 자, 백삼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이런 가격은 없을 거예요. 아마 엄청 싸죠. 자, 백사 번 주물럭 화분입니다. 옛날에 요거 엄청 인기 있던 화분인데요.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물럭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여분은 그전에는 어, 단색으로 했는데 요즘은 색을 좀, 좀 잘 칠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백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백오 번입니다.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도 수입입니다. 어, 창 종류 심으면 아주 저렴하고, 어, 크기도 크고 괜찮습니다. 어, 십오 센티미터나 돼서 넉넉한 사이즈예요. 네. 자, 백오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백육 번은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정사각이고요. 네, 두 개에 팔만 원짜리, 두 개에 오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물구멍도 엄청 크고, 네. 자, 동백꽃. 네, 요렇게. 자, 요렇게. 네. 두 개 나란히 놓으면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크기도, 네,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자, 요렇게 두 개가 안 나지네. <laughs> 백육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두 개 팔만 원짜리, 두 개 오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하나에 오만 오천 원, 뭐 그 정도 하는 가격입니다. 자, 백칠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멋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요렇게. 네, 이 빨간색은 많이 없고, 어, 노란색은 딱 네 개. 아니, 빨간색은 많이 있고, 노란색은 네 개 남았어요. 노란색, 네, 요렇게 빨간색은 많이 있고. 자, 백칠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엄청 싸죠. 자, 백팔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에요. 이거 받아보신 분은 아마 알 거예요. 사각이고 이쁘게 생겼어요. 네, <laughs> 이것이 파란색이 있고, 어, 분홍색이 하, 분홍색이 두 개 있네. 분홍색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린 색깔이 있어요. 자, 그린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음, 색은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어, 여덟 개밖에 안 남습니다. 총. 자, 백팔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백구 번입니다. 좀 더 사각이 큰 화분이고요. 가로가 구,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분홍색 있고 파란색 있고, 음, 옆에가, 어, 그린색 있고 그럽니다. 자, 그린색이고 얘가, 네, 얘가 분홍색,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백구 번 가로가 구, 높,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한 개에 삼천 원짜리였어요. 전에. 어, 지금 엄청나게 싸요. 네 개 만 원 팔다가 여섯 개 만 원에 지금 갑니다. 자, 가로가 육, 높이가 오 점 오. 자, 네 개 만 원씩 팔다가 여섯 개 만 원 갑니다. 네, 엄청 싸죠. 자, 이렇게 한 개에 어, 삼천 원짜리였어, 전에는 이것이. 근데 이런 작은 화분들이 만들기가 더 힘들대요. 가로가 육, 높이가 오 점 오. 네. 이, 귀엽고 깜찍한, 네, 콩분, 콩보다 좀 살짝 큰 것 같아요. 자, 백십 번 여섯 개 만 원씩 갑니다. 자, 백십일 번은 어, 딱 두 개 남았어요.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두 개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네, 이거 원래 하나에 팔천 원씩 제가 팔았어요. 네. 어, 그린색하고, 네, 분홍색하고 두 개 남았네요. 딱 두 개, 두 개 만 원. 백십일 번. 네. 자, 백십이 번도, 네, 수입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칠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어, 농분이어갖고 심어놓으면 엄청 이뻐요. 네, 가벼워요. 그리고, 네, 아주 이쁘게 만들어요. 자, 색은 여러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 백십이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칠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삼 번 가로가 칠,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두 개 칠천 원. 네. 색깔은, 음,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몇 가지나? 둘, 넷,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있습니다. 색깔은 여섯 가지. 자, 백십삼 번 가로가 칠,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이게 만 사천 원짜리인데, 자, 구천 원. 네, 여기 완전 얘는 튼튼하고 잘 만들어진 화분인데, 창, 네, 모둠 이렇게 심어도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 뒤쪽에랑. 예. 자, 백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백십오 번입니다. 마지막 번. 네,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십육 점 오. 네, 이만 사천 원짜리 또 제가, 어, 가격을 또 낮췄어요. 네, 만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laughs> 이렇게 엄청, 어, 옛날에 임금님 수라상에, 수라상에, 어, 밥그릇같이, 네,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자, 백십오 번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십육 점 오, 이만 사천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갑니다. 엄청나게 싸게 팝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영신다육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